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정유일주 남자분이 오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운년은 월운, 일운, 시운에 적용될 수 있습니다. 자신과 관련이 없는 내용은 무시하시면 됩니다. 지속적인 질문과 구독과 광고를 부탁드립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갑오운을 만나 식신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경제활동 중 투기를 하거나 폭리나 매정매석으로 치부하고 특수농작이나 특허로 치부하고 부친의 도움으로 사업에 성공하고 월주 편재는 분수를 지키면 대성하고 금전운이 좋고 편안하고 편재가 희신이면 좋은 자녀를 두고 풍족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성공하고 내조가 있으며 나쁜 일로는 편재가 기신이면 결혼운이 나쁘고 부친의 후원으로 노력을 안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갑오운을 만나 식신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특허품을 생산하여 투기 수입을 만들고 투기재가 아닌 경제활동으로 수입을 만들고 아내를 살리고 부친과 아내를 살리고 처가의 혜택으로 처와 좋아지고 의료행위로 치부하고 윗사람의 혜택으로 빨리 출세하고 좋은 일로는 사회적 신용을 얻고 후원을 받거나 금전운이 좋으며 월주 정재는 양가의 처녀와 결혼하고 크게 발달하며 나쁜 일로는 사기를 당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병오운을 만나 편재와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신강하면 투기업으로 성공하고 확장하고 부친의 사업이 발전하고 월주 편재는 금전운이 좋고 평생 편안하고 나쁜 일로는 신약하면 부친과 불화하고 부친의 사업 실패나 병고로 어려움을 겪고 부친의 사기, 배임, 투자 손실, 투옥, 벌금으로 가세가 기울고 처남이나 이복 형제로 인하여 손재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병오운을 만나 편재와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투기업이 안정된 사업으로 발전하거나 처의 내조로 사업이 발전하거나 신앙하면 성공하고 금전운이 좋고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거나 신앙하면 성공하고 월주 정재는 이익은 많으나 동분서주하고 월급 외 수입이 있거나 나쁜 일로는 재성이 많으면 손재를 겪고 학문을 싫어하고 모친과 의견 충돌이 있거나 모친의 유고를 겪거나 또는 손재하거나 월주 편재는 여성 문제가 있고 <clears throat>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을 하거나 절약하던 사람이 투기 낭비를 하고 아내의 외정이나 부친의 처부로 불화하거나 <clears throat> 불화하는 운이 함께옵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무오운을 만나 편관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친의 재산으로 국회의원에 당선되거나 명예를 얻고 권력으로 치부하거나 편관이 합의되면 좋으며 양인을 보아도 좋고 상업공업계통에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편관이 제어되지 않으면 욕심으로 재난을 초래하고 밀수, 도박, 부동산 투기로 문제가 발생하거나 재산 몰수나 투옥을 당하거나 사업가는 신규 사업이 실패하여 과중한 세금으로 도산하고 월주 편관은 처부로 인하여 재산 문제가 발생하거나 이복 형제로 재산 문제가 발생하거나 신약이면 횡재한 후 세금 부담이 있고 부친이 질병으로 고생하거나 재성이 또 있으면 잔재를 앓거나 월주 편재는 부친과 처부로 고생하거나 불량한 아들을 둘 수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무오운을 만나 편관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편관이 합하면 성실하고 근면하고 승진하고 아내의 힘이나 돈으로 명예를 얻고 아랫사람을 잘 도와주고 아들을 위하여 출자를 하고 편관 월주는 사업에 성공하고 빠른 출세와 자녀복이 있으며 상업공업으로 발전하고 나쁜 일로는 현금재산으로 생활기반을 이루다 사업 확장이나 채무로 어려움을 겪거나 편관이 기신이면 과중한 세금 부담이나 재산상 어려움을 겪고 과중한 세금이나 질병으로 어렵고 아들 교육의 어려움을 겪으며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경오운을 만나 편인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부친의 도움으로 질병을 고치고 생활이 윤택해지고 무의도식을 청산하고 경제활동을 하며 편인으로 지연된 사업이나 사기 배신으로 어려웠던 사업이 성공하거나 부친의 도움으로 투기지에 성공하거나 부친의 힘으로 기술 예능에서 성공하거나 지략으로 부업이 가능하고 나쁜 일로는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있으나 불안함으로 부업은 금물이고 이성 문제도 실패수가 있고 편인이 강하면 실직, 사업 실패, 경제적 어려움을 겪거나 대규모 사업은 실패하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경오운을 만나 편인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변덕, 잡기, 오락, 나태를 하다가 근면, 성실, 절약으로 발전하고 번영하고 월주 편인은 금전운이 강하고 부업에서 이익을 얻고 예술 방면으로 성공하고 나쁜 일로는 편인이 용신이면 사기로 인하여 재산 피해를 당하고 좋은 직장을 그만두고 사업 구상을 하다 피해를 보고 좋은 집을 권태로 이사하여 피해를 보거나 타인의 가문이설로 금전상 손해를 보거나 배신으로 손해를 보거나 경제활동 중에 질병이나 사고로 충격을 당하고 소화기 질병이나 교통사고를 당하거나 월주 정재와 편인은 직장을 자주 바꾸고 부부 이별수가 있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임오운을 만나 비견과 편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과욕을 부리거나 불로소득을 얻거나 형제와 친우의 도움으로 밀무역, 광산업, 부동산, 증권거래를 하거나 나쁜 일로는 부친이 사업실패로 부자가 상극하고 금전과 부친의 이성문제로 불화하고 부친의 유고나 질병을 겪을 수 있고 매사 분쟁을 하거나 투자 손실로 가산 탕진할 수 있으며 월주 편재는 형제간 재산 분쟁을 하거나 돌발적 사고나 사기로 사회적 압박을 받고 정신적 고민을 하고 과욕으로 화재나 교통사고를 당하여 수술하거나 손재하거나 비견의 부채 독촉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정유일주 남자분이 임오운을 만나 비견과 정재운을 보면 좋은 일로는 겁재가 희신이면 대기업을 육성하고 사법경관이나 의사에게 적합하며 재성이 강하면 친우와 자매를 돕고 합자하거나 나쁜 일로는 합하여 겁재가 되므로 처와 불화하거나 재물 욕심으로 투기나 요행을 바라거나 아내가 질병이 있거나 겁재가 또 있으면 상처할 수 있거나 극자하거나 강제성을 수반하거나 과격하고 과속운전, 살인, 강도, 협박에 연루되거나 재물이 약하면 손재하거나 처가 외정을 두거나 처가 보험, 화장품 직장에 다니거나 사업 부진으로 채무 독촉을 받거나 월주 정재는 처로 인하여 어려움을 겪는 운이 함께 옵니다. 이상 정유일주 남자분에게 갑오, 병오, 무오, 경오, 임오운이 60일 간격으로 돌아오므로 참고하여 생활하시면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